자, 반갑습니다. 워드프레스 초급 어, 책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강의를 맡은 홍마리오 황홍식이고요. 저희 그 강의는 어, 유튜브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 책에 보시면 실습 위주로 할 거니까 육 장을 먼저 보시고요. 육 장의 백구십팔 페이지 보면 메뉴 구조도 나와 있죠. 실습하려면 먼저 그 <clears throat> 실습 자료를 다운받아야 되는데요. 실습 자료 다운받는 주소가 홍마리오 일 점 닷컴 슬래시 데이터입니다. 다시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그 구글 크롬에서 홍마리오 H O N G M A R I O 일 점 닷컴 슬래시 데이터로 해서 접속을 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접속하면 중간에 여기 그 홍마리오 초급책 실습 자료 다운로드라는 링크가 보이죠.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 브라우저 왼쪽 하단에 이 다운이 됩니다. 자, 이 다운이 되면 이 다운된 파일을 클릭하셔가지고 압축을 풀어주겠습니다. 압축을 풀고, 어, 편의상 바탕화면에다가 압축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드프레스는 주로 그 크롬으로 많이 쓰는데, 크롬이 속도도 빠르고 여러가지 워드프레스에서 보완이 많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크롬 브라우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 실습 자료를 다운받았으면 실습 자료 육 장 파일을 클릭하시면 여기 메뉴 구조도가 있죠. 그래서 메뉴 구조도를 클릭하면 저희가 그 홈페이지를 만들 때 앞장에서 기획 단계에서 배웠겠지만 이 메뉴 구조도를 먼저 짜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떤 메뉴로 어떤 페이지를 만들 것인지, 그 다음에 어떤 게시판을 만드실 것인지 미리 정하고 시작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백 페이지 보면 카페 이십사 무료 계정 신청이 있는데요. 카페 이십사는 여러분들이 접속하셔가지고 책에 있는, 어, 부여받은 계정으로 여러분들이 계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계정 신청에 대해서는 이백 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이백 페이지 보시고 신청하시면 돼요. 자, 요거는 자, 그 무료 계정 테스트 계정이기 때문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 카페 입사해서 웹사이트를 만드실 때는 여기 웹 호스팅 가셔가지고 십 기가 강 호스팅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맞는 상품을 선택하시면 돼요. 보통 개인 블로그나 좀 가벼운 사이트는 전략형을 많이 하고요. 일반 홈페이지 같은 회사 홈페이지 같은 일반형에서부터 비즈니스 이렇게 쭉 이렇게 사양이 좋은 사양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신청하기 버튼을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백삼 페이지 알림판 접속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알림판에 접속하시려면 여러분들이 이 카페 이십사에서 만든 이 계정 생성을 가지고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예, 항상 그 여러분들 계정 주소에다가 슬래시 더블유피 다시 admin 하면 이게 그 알림판이 접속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접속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계정은 더블유피엔 이십일 계정인데 아마 여러분들은 요 앞에 계정이 전부 다 다를 겁니다. 그래서 요 계정을 치시고 카페 이십사 닷컴을 치시면 이 초기화가 돼 있어 가지고 워드프레스 오 점 영 버전의 초기 화면이 나와 있습니다. 아직 뭐 디자인 안 돼 있는데 아마 차츰 버전업이 되면서 디자인이 좀 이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제가 설명한 대로 주소창 끝에 슬래시 더블유피 다시 admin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계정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자, 패스워드를 혹시 잃었으면 카페 이십사 가셔가지고 다시 계정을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어, 이제, 이제 테마를 설치할 건데 이백육 페이지 테마 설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알림판에 대해서 설명은, 어, 저희가 그 사장에서 다 했죠. 그래서 이건 생략하고요. 테마 설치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마 디자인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테마를 클릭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왼쪽 상단에 있는 첫 번째 있는 테마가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이천십구이죠. 요건 최신 테마인데 여기서 우리는 새로운 테마를 끄기 때문에 새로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이 무료 테마들은 여기서 검색을 해서 찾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업로드를 해서 다운받을 수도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유료 테마를 많이 쓰기 때문에 유료 테마는 다 이렇게 무료 테마에 없기 때문에 테마 업로드 버튼을 클릭해서 외부에서 가져와야 됩니다. 자, 먼저 여기서 실습에서는 인터페이스 테마를 검색을 통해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인터페이스라고 검색하시고요. 자, 인터페이스라고 검색하시면 이게 첫 번째 왼쪽에 안 뜨고 두 번째에 떠 있죠. 약간 녹색 배경에 인터페이스 테마가 보입니다. 그러면 얘를 설치를 클릭하시고 설치가 다 되면 활성화를 클릭하겠습니다.
이 테마와 플러그인은 두 단계로 설치가 되는데, 첫 번째는 설치를 해야 되고 두 번째는 활성화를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이제 테마가 이제 활성화 됐고요. 요렇게 이제 설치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테마를 업로드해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책에 저희가 그 두 가지 방법을 설명해 놨는데, 여기서 어, 이 두 번째 방법을 한번 테마를 설치해 볼게요. 이 테마를 삭제하기 위해서는 다른 테마를 먼저 활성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기존에 지웠던 활성화, 비활성화된 테마를 클릭하시면, 세부사항을 클릭하시면 우측 하단에 삭제가 있습니다. 삭제를 클릭하시고 확인하시면 테마가 삭제가 되겠죠. 자, 요때 저희가 새 탭을 여셔가지고 주소창에다가 워드프레스 공식 사이트인 워드프레스 오알지 슬래시 테마 인터페이스라고 입력합니다. 자, 주소가 워드프레스 점 오알지 슬래시 테마스 슬래시 인터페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치면 인터페이스 테마를 다운받을 수 있는 어, 페이지가 보이죠? 여기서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왼쪽 하단에 zip 파일이 생기고 이 zip 파일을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테마 화면으로 가셔가지고 여기서 새로 추가를 클릭합니다. 자, 아까는 우측 상단에 있는 이렇게 검색을 했는데 이번에는 업로드를 할게요. 자, 테마는 zip 파일을 바로 여기에서 파일을 가져와 가지고 업로드를 합니다. 다운로드에 가셔서 인터페이스를 클릭하신 다음에 지금 설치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래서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테마 설치가 완료됩니다. 자, 그래서 테마 설치를 완료했고요. 이제 이백십삼 페이지에 있는 플러그인 설치를 하겠습니다. 플러그인은 실습에서는 총 세 가지 플러그인을 설치할 건데요. 첫 번째가 Contact Form 세븐이고, 두 번째가 아르코닉스 에프에이큐, 세 번째가 K보드입니다. Contact Form 세븐하고 아르코닉스 에프에이큐는 어, 저희가 흔히 쓰는 플러그인 때문에 여기서 검색을 통해서 설치할 거고, K보드는 어, 외부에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ontact Form 세븐을 설치하기 위해서 왼쪽 알림판 메뉴에서 플러그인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새로 추가 버튼, 새로 추가 메뉴를 클릭합니다.
자, Contact Form 세븐은 어, 이 우측에 키워드 검색하는 것보다 보통 인기라는 그 탭 메뉴에 가시면 거의 뭐 왼쪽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 떠 있습니다. 그래서 그 Contact Form 세븐하고 Yoast 에스이오 등이 있는데 가장 인기 많기 때문에 왼쪽 첫 번째 떠 있죠. 그래서 얘를 지금 바로 설치하겠습니다. 저희가 테마를 세 개 설치할 거기 때문에 아까 테마 할 때는 아, 플러그인 세 개 설치할 거기 때문에 테마에서는 바로 활성화를 했지만 이번에는 한꺼번에 활성화를 진행할 거라서 설치만 먼저 하고 활성화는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아르코닉스 에프에이큐죠. 이 단어가 좀 어렵긴 한데 A R C O N I X 그 다음에 에프에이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키워드에다가 아르코닉스 에프에이큐라고 치시고 엔터를 치시면 왼쪽 첫 번째 여기 검은색 배경에 녹색 글자가 보이시죠? 얘를 설치를 합니다. 자, 활성화는 마찬가지로 나중에 시킬 거고요. 세 번째는 K보드인데요. K보드는 그냥 구글에서 검색을 하겠습니다. K보드라고 검색하시면 여기 첫 번째 뜨죠? 얘를 클릭하시면 게시판 플러그인과 댓글 플러그인 두 개 있어요. 둘 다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클릭하셔가지고 둘 다 다운을 받습니다. 자, 다운받았으면 다시 플러그인 추가 메뉴에 가셔서 플러그인 업로드를 클릭합니다. 그래서 파일 선택해서 어, 워드프레스 K보드 플러그인, 워드프레스 플러그인 오 점 일을 먼저 설치하시고 게시판 플러그인 먼저 설치를 해주시고 다시 플러그인 페이지로 돌아가기를 클릭하셔가지고 상단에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파일 선택해서 이번에는 댓글 K보드 코멘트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어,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파일 선택해서 뜨셨을 때 지금 설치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댓글 플러그인까지 네 개를 설치했죠. 그러면 왼쪽에 플러그인 메뉴에서 설치된 플러그인, 플러그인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시고 지금 방금 설치한 플러그인을 전부 다 체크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상단이나 하단에 보면 일괄 작업이라는 선택 툴이 있죠. 선택 박스가 있는데 여기서 활성화를 선택하신 다음에 적용을 클릭합니다. 자, 이러면 이제 플러그인 설치가 다 됐고요. 기본적으로 아르코닉스랑 컨택트 폼 세븐은 특별히 뭐 설정할 필요가 없고, 여기 케이보드만 저희가 게시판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게시판이 실습에서는 공지사항 게시판 하나만 쓰기 때문에 마우스로 왼쪽에 알림판 메뉴에서 케이보드를 선택해 주시고 게시판 생성이라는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래서 게시판 이름을 공지사항이라고 적겠습니다. 공지사항 한글로. 그 다음에 뭐 다른 설정은 여러분들이 보시고 천천히 보시고 바꾸시면 되고요. 여기서 글 작성 에디터만 text area가 아니라 그 워드프레스 내장 에디터 사용을 선택해 주세요. 내장 에디터를 사용해야 여러분들이 본문에 뭐 이미지를 넣거나 좀 편집하기가 좀 수월합니다. 밑에 쭉 내려가시면 이제 변경사항 저장을 해줘야겠죠. 워드프레스 알림판은 여러분들이 그 실시간으로 뭐 이렇게 자동 저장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어떤 작업을 했을 때는 저장이나 공개하기를 계속 클릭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백이십일 페이지, 이백이십육 페이지까지 플러그인 설치를 다 마쳤고요. 이제는 어, 미디어 이미지 올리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백이십칠 페이지죠. 이백이십칠 페이지에 이미지 올리게 되는데, 어, 여기서 들어가기 전에 실습 자료에 보시면 그 워드, 홍마리오 워드프레스 초급 실습 이미지라는 폴더가 있어요. 이 폴더를 더블 클릭하시면 이미지들이 나타나죠. 이걸 전부 다 이미지에다가 미디어에 올릴 겁니다. 그래서 왼쪽 메뉴에서 미디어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새로 추가를 클릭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미지들 전체 마우스로 선택하셔도 되고, 한 개를 키, 마우스로 찍고 키보드에 컨트롤 A 선택하시면 전체 선택이 됩니다. 컨트롤 A가 All의 약자죠. 그래서 얘를 드래그해서 점선 안에 넣으면 이게 전부 다 이미지가 업로드가 됩니다. 자, 여기 미디어 파일은 이미지를 올리셔도 되고 뭐 피디에프나 zip 파일이나 이런 파일을 올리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이미지 용량이 크거나 이미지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 이 하드 용량이 다 차겠죠. 그래서 사이트가 다운되거나 속도가 느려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미지는 충분히 사이즈를 조절해서 올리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이미지가 다 올라갔으면 라이브러리를 클릭하시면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이백삼십이 페이지, 페이지 만들기로 들어갈게요. 자, 홈페이지는 여러분들이 이 페이지가 상당히 그 대부분의 그 구조가 이제 페이지로 되어 있죠. 그래서 보통 저희 같은 그 워드프레스 제작업체가 홈페이지 제작 비용을 산정할 때도 이 페이지가 총 몇 페이지냐, 그걸 보고 많이 선정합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가 어, 한 번 만들면 회사 소개나 오시는 일 같은 거는 거의 바뀌지가 않죠. 그래서 정적인 페이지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 페이지들을 어, 한 번 만들면 뭐 일 년, 이 년, 삼 년 쭉 갈 수 있으니까 어, 이쁘게 잘 만들어야 되겠죠. 자, 일단 페이지도 들어, 모든 페이지를 클릭하시면 기본적인 저희가 사용하지 않는 페이지는 휴지통으로 이동을 시켜서 없애버리겠습니다. 자, 먼저 메인 페이지를 만들 건데요. 이제 실습 사이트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실습 사이트 보면 지금 이제 메인 페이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컴퍼니 페이지, 오시는 길, 그 다음에 강의, 중급 강좌, 쇼핑몰 강좌, 그 다음에 공지사항, 자주 묻는 질문, 블로그, 컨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 전부 다 페이지입니다. 그 요 블로그만 제외, 제외하고, 그래서 페이지를 하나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 새 페이지 추가를 클릭하시고요. 첫 번째 메인 페이지는 홈입니다. 근데 이 그 오 점 영부터 이 구텐베르크, 어, 구텐베르크가 적용이 돼 가지고 이 편집기가 전부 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클래식 에디터에서. 그래서 조금 생소할 수 있을 텐데 기존 사용자들은 크게 뭐 어렵진 않습니다. 자, 먼저 제목이 이제 메인은 홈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H O M E라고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테마 자체가 무료 테마긴 한데 약간 자기네들이 이제 개발자가 만든 그 레이아웃 스타일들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 슬로건이 있고 그 다음에 슬라이드가 있고 이런 구조가 되어 있는데, 이 구조를 똑같이 하기 위해서는 이 메인 페이지가 어, 어떤 템플릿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측에 문서를 클릭하시면 제일 밑에 템플릿이 있죠. 여기서 기본이 아니라 밑에서 두 번째 비즈니스 템플릿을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선택하시고 공개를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두 번 해줘야 돼요. 한 번 확인 사살 비슷하게 오 점 영부터 좀 바뀌었죠. 자, 이렇게 해서 비즈니스 템플릿 선택하고 홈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라 또 여기 이 테마는 사용자 정의에서 그 정적인 페이지로 설정해 줘야 돼요. 그래서 테마 디자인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사용자 정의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기본적으로 위젯 위의 영역들은 대부분 다 알림판에 있는 영역이랑 똑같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 홈페이지 설정이라는 게 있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기본이 최신글로 되어 있는데, 이 최신글은 주로 블로그에서 많이 쓰죠. 그래서 블로그나 뉴스 때 가장 최신글이 자동적으로 노출되는데, 일반 회사 홈페이지들은 이렇게 최신글들이 거의 뭐 블로그밖에 없기 때문에 어, 대부분 다 정적인 페이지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적인 페이지를 선택해 주시고, 홈페이지를 방금 만든 제목 홈이라는 걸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홈이 이때 이 사용자 정의에서 이 홈이란 제목의 페이지를 메인 페이지로 쓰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개를 해주시면 이 메인 페이지가 설정이 됩니다. 제가 아까 시작할 때 하나 빠뜨렸는데요. 여기 저희가 그 설정 알림판에서 설정을 안 했네요. 자, 여기 제일 밑에 보면 설정에서 일반을 클릭하시고 사이트 제목과 tagline을 적어줍니다. 제목은 워드프레스 아, 홍마리오 워드프레스 초급이라고 하시고, tagline은 초급 실습이라 하셔도 되고 워드프레스 책이라고 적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 제목과 tagline은 어떤 이렇게 보시면 뭐 케이보드 무료 게시판 워드프레스, 제목이 케이보드가 케이보드가 되고 이제 요게 이제 태그가 되겠죠. Tagline. 그래서 이제 제목과 이 tagline을 잘 적으셔야만 여러분들이 홈페이지가 적절하게 노출이 되겠죠. 자, 두 번째 페이지는 회사 소개 페이지입니다. 이백사십육 페이지, 아, 이백사십, 죄송합니다. 두 번째는 넥스트 페이지네요. 이백사십삼 페이지를 들어가겠습니다. 새 페이지 추가를 해주시고요. 요거는 저희가 그 실습 자료에서 텍스트 자료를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이 페이지 슬라이드가 있죠. 아, 예, 이백사십 페이지입니다. 이백사십 페이지, 이백사십 페이지 메인 슬라이드 페이지 만들기. 그래서 페이지 슬라이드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제목이 워드프레스 홈페이지 제작이죠. 얘를 복사하셔가지고 제목에다가 붙여넣기 하시고, 그 다음에 본문 내용이 고품질의 워드프레스 홈페이지를 최고의 가성비로 제작. 얘를 복사해서 다시 붙여넣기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워드프레스 홈페이지 제작은 실습 사이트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메인 슬라이드에 들어가는 거래요. 메인 슬라이드 두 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요게 워드프레스 강좌가 제목이 되고 얘가 본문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어떤 이미지가 하나 있죠, 배경에. 그래서 요거는 특성 이미지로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측에 가시면 문서가 있는데 문서 중간점 보면 특성 이미지 설정이라는 게 보이죠. 블럭에서는 안 보이고 문서에서 보입니다. 특성 이미지 설정을 클릭하셔가지고 첫 번째 슬라이드 이미지가 여기 노트북 이미지예요. 그래서 메인 슬라이드 영일 점 제이피지 파일을 우측 하단에 선택해서 선택 버튼을 눌러줍니다. 특성 이미지가 설정이 됐죠. 그렇게 하신 다음에 공개를 해주시고요. 두 번 눌러주시고, 두 번째 메인 슬라이드 페이지 제목은 워드프레스 어, 강좌였죠. 예, 강좌. 그래서 새 페이지 추가를 또 클릭하시고 이번에는 워드프레스 강좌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텍스트 파일을 보시면 본문 내용이 있죠. 본문 내용을 복사하셔가지고 붙여넣기 하시고 특성 이미지 설정에서 여기 사무실 컴퓨터가 몇 대 있는 사무실 분위기 메인 슬라이드 영이 점 제이피지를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공개, 공개. 자, 그러면 슬라이드 페이지까지 저희가 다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는 자, 그 강의 페이지로 넘어갈 텐데요. 강의 페이지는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자, lecture 보면 초급, 중급, 쇼핑몰 있죠. 요거를 만들어 볼게요. 자, 새 페이지 추가를 클릭하셔가지고 제목이 예, 워드프레스 홍마리오 중급, 아, 초급 강좌, 홍마리오 초급 강좌라고 입력하시고, 자, 본문 내용은 텍스트 파일을 닫고요. 텍스트 자료에 보시면, 어, 죄송합니다. 두 번째 lecture 페이지를 열어주시고, 자, 홍마리오 초급 강좌는 쭉 해서 이미지 삽입 위까지 복사를 하신 다음에 얘를 붙여넣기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실습 사이트 링크가 있죠. 얘는 그냥 이렇게 하면 링크가 안 되고 얘를 마우스 드래그 하신 다음에 이 링크 아이콘을 클릭해 주셔야 돼요. 마우스로 드래그 하시고 링크 아이콘을 클릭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보통 새 창 띄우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얘를 우측에 링크 설정을 클릭하셔서 새 탭에서 열기를 활성화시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면 얘가 어, 링크가 클릭했을 때 새 창에서 열리게 되는 거죠. 자, 마지막에는 그 이미지가 있었죠. 이미지 삽입되어 있는데 lecture 영일 점 피엔지 파일을 열어야 돼요. 그래서 마우스로 어, 여기 끝에서 엔터를 치시면 키보드 이미지를 마우스로 좀 움직여 보면 우측 끝에 이미지 추가하는 아이콘이 있어요. 이미지 추가 아이콘을 클릭하셔가지고 Upload Media Library 유에스, 아, 유알, 유알엘 삽입하기가 있는데 미디어 라이브러리를 클릭하셔서 음, 초급 이미지가 비슷한 게 두 개 있는데 W가 보이고 밑에 까만색이 없는 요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홍마리오 lecture 영일 점 피엔지 파일이 됩니다. 얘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 no sidebar, 그 다음에 no sidebar full width, left sidebar, right sidebar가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그 페이지 만들 때는 이 sidebar를 잘 안 둡니다. 실습에서는 이렇게 두긴 했는데 편의상 sidebar를 여러분들이 안 하실 분들은 no sidebar를 해주시고 sidebar를 재미삼아 한번 해보겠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right sidebar를 선택하시면 돼요. 일단 보통 페이지는 sidebar를 안 쓰는데 뭐 이렇게 테스트하는 겸해서 일단 right sidebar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에 보시면 여기는 특별히 뭐 특성 이미지, 아 특성 이미지 넣어야 되구나. 문서에서 특성 이미지 설정을 클릭하셔가지고 초급이 이 연두색 이미지예요. 얘를 클릭하셔가지고 선택. 자, 이게 이 특성 이미지 어디에 노출되냐면 메인 페이지에 여기서 노출이 돼요. 예. 그래서 아, 초급이 여기 아니네요. 이걸 실수했을 때는 요걸 제거하시면 돼요. 특성 이미지 제거를 하시고 다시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주황색 class 원 점 제이피지 파일을 선택하신 다음에 선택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해서 공개를 클릭하시면 초급 강좌가 완성이 됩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중급 강좌랑 쇼핑몰 강좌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새 페이지 추가를 하셔가지고 이번에는 홍마리오 중급 강좌 입력하시고, 자, 중급 강좌 텍스트를 복사를 쭉 하셔서 붙여넣기를 하시고요. 이 링크는 생략할게요. 여기서 엔터를 쳐가지고 마우스 우측에 이미지 추가를 하셔서 라이브러리에서 이번에 중급은 밑에 footer가 까만색이 좀 있는 보이는 요거를 선택하시면 돼요. 홍마리오 lecture 공이 점 제이피지를 선택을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얘도 라이트 사이드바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문서를 클릭하시면 특성 이미지 설정이 있죠. 특성 이미지 설정에서 연두색 이미지를 선택해서 삽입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공개를 해주시고, 자, 마지막으로 쇼핑몰 강좌 클릭하셔가지고 제목을 홍마리오 쇼핑몰 강좌라고 입력하시고 똑같이 텍스트를 복사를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미지 삽입을 해주시고요. 쇼핑몰은 여기 아가씨들 사진 많은 클릭을 하셔가지고 삽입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얘도 특성 이미지를 클릭해서 이 빨간색 쇼핑몰 강의 클래스 삼 피지, 제이피지 파일을 선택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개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지금 저희가 이백사십오 페이지까지, 오 페이지까지 완성을 했고요. 여기 모든 페이지를 보시면 저희가 만든 홈부터 여섯 개의 그 페이지가 보이죠. 자, 여기까지 하고 회사 소개 페이지는 다음 시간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